오늘 말씀 다니엘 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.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절입니다. 시작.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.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. 지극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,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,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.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었노라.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. 그때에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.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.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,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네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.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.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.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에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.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어라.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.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내리라.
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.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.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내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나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. 아멘. 좋으신 하나님 고맙습니다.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 귀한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의 영이 깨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를 향하게 하셔서 그 말씀을 들어 알 수 있는 저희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할렐루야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말씀은 이 느부갓네살이 이 두 번째 꿈을 꾼 후에 다니엘에게 그 꿈을 해석, 꿈에 대한 이 해석을 요청하는 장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다니엘서를 보면서 계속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, 이 선지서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입니다. 이 다니엘서가 기록될 때 이 유다 백성들의 상황은 이 바벨론이 이 자신들이 자신들의 모든 삶을 지, 지배하고 있는 상황 안에서 이 마치 하나님보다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존재가 절대자인 것처럼, 또 느부갓네살이 모든 나라의 절대자로서 이 그들의 모든 삶을 지배하는 이 현실 가운데 여전히 그들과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계의 하나님 되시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도록 하는 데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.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할 마음은 무엇인지 살펴보면서 우리 은혜를 나누시기를 원합니다. 첫 번째는 이 세상도 찬양하는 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입니다. 오늘 본문에서는 특이하게 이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이 통, 자신이 통치하고 있는 이 온 천하에 이 조서를 보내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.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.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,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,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로 이르리로다 하고 이 세상의 왕인 느부갓네살이 고백하고 있습니다.
하나님의 위대함은 이 하나님을 이 믿지 않는 자들도 이 알 수밖에 없는 놀라운 일 그 자체인 줄 믿습니다. 예전에 제가 방글라데시로 그 단기 선교를 갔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거기서 우리 우리 팀이 그 꼬람돌라 꼬람돌라 기독병원이라고 하는 이 한국 선교사님이 운영하시는 병원을 방문했었는데, 어, 그때 이 선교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. 이 병원에 오는 모든 사람들은 무슬림이고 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인데, 이 자신들을 치료해주고 자신들을 위해서 치료해주고 나서 이 거기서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줘도 되겠냐고 물어보면 백이면 백 다 기도해달라고 한답니다. 무슨 뜻이냐면 이 그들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 예수를 믿는 자들의 이 헌신과 사랑을 통해서 그 모든 일을 이루시는 그 예수님의 위대함을 그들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이 느부갓네살은 이 다니엘을 통해서 경험하게 된 이 자신에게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난 후에 그 다니엘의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온 세계의 통치자 되심을 깨닫게 된 줄 믿습니다. 우리는 이 간혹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크리스찬 아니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그 사실 자체를 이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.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세상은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나타내야 할 무대에 불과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다니엘과 같이 우리의 담대한 이 믿음을 선포하고 나타낼 때 이 세상은 하나님의 위대함을 찬양하게 될 줄 믿습니다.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입니다. 느부갓네살은 이 오 절에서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고 번민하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. 그런데 이 앞선 사 절에서 보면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라고 말합니다. 다시 말해서 이 느부갓네살이 정복할 나라들은 다 정복했고 또 그가 꿈꿨던 이 하나의 바벨론을 이루게 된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이 평안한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그를 진정한 평안으로 이끌어주지는 못했습니다. 이 사람의 힘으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는 무언가가 이 그에게 보여지니까, 바로 이 꿈이 보여지니까 그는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고 번민하게 되어버립니다.
바벨론이 세상을 지배한 시간은 칠십 년에서 팔십 년 정도 됩니다. 어쩌면 이 한 사람의 인생과도 같은 이 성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이런 상황은 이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지만 여전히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이 믿는 우리에게도 이 닥쳐지게 되는 상황과 환경들입니다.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이룬다고 해도 이 결코 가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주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참된 평안인 줄 믿습니다. 좋은 대학을 나와서 또 좋은 직장을 얻고 물질의 풍요함을 누리고 또 풍요롭게 살아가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세상이 주는 이 평안함과 풍요로움은 우리를 진정한 평안으로 이끌어 주지는 못합니다. 오직 주님께만 진정한 평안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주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고 말씀하면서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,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. 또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고 말씀합니다. 이 온전한 사랑이 없는 이 느부갓네살은 그 두려움 속에서 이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불러서 그 꿈을 해석하도록 했지만 실패하게 되고 최종적으로 다니엘을 불러서 그 꿈을 해석하도록 하게 됩니다. 여기에 바로 이 하, 오늘 두 번째로 살펴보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. 구 절입니다. 박수장 벨드사살아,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고 말하면서 이 문제의 해결을 다니엘을 통해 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이끄신다는 것입니다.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란 마음이 들었습니다. 이 세상 어디에서도 이 문제의 해결책은 찾을 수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느부갓네살에게 그 꿈의 해석의 문제를 다니엘을 통해 해결하도록 이끄셨던 것처럼 이 우리 삶의 문제에서도 주님은 주님의 방법대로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. 느부갓네살의 꿈의 해석은 이 내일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. 오늘 살펴볼 것은 바로 우리 사람의 한계입니다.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가졌지만 내 집이 있고 내 자녀가 잘 되고 평안하다고 생각되지만 그 땅에, 이 땅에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사람의 내면, 이 우리의 영이 누릴 수 있는 진정한 평강입니다. 씨에스 루이스는 이 크리스천에 대해서 우리는 이 땅이 아닌 다른 세계를 위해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이 땅의 것으로는 채움을 얻을 수 없는 존재라고 말씀합니다.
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가진 느부갓네살에게 두려움과 번민을 주시고 또 이 세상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, 그리고 사람에게 가장 필요하다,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고 찬양하는 것이라는 걸 알게 하시는 것임을 믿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로 이, 이 땅의 통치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라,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십니다. 본문 십칠 절입니다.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고 말씀합니다. 첫째로 하나님께서 나라를 다스리시고, 둘째로 하나님의 뜻대로 누구에게든지 주시며, 셋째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신다고 말씀하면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고 이 느부갓네살에게 그 꿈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은 이렇게 꿈을 꾸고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 예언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믿는 우리는 이 이어지는 이후에 이 사 장 후반절의 말씀의 말씀을 보지 않고서도 아, 이것이 느부갓네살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임을 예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세상은 깨닫지 못하지만 믿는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. 마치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을 향해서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고 팔 절과 구 절 그리고 십팔 절에서 이 세 번이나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안에 주의 영이 함께 할 때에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깨달음의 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. 이 땅의 통치자는 하나님이십니다. 또 이 땅의 주권도 하나님께 있습니다. 그리고 그가 위대한 사람이든 미천한 사람이든 그를 세우시는 분 또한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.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. 오늘 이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을 통해서 이 세상도 찬양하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또 하나님의 방법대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와 또 온 세상의 통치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다시금 기억하시고, 마치 이 바벨론의 통치 아래와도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주님만 찬양하고 주의 영이 함께하는 참된 지혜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이 느부갓네살 왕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기 원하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하나님 우리가 살펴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 주신 사명을 받들고 그 사명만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, 때, 이 땅의 세상 풍조는 나날이 어려워지고 악해져가고 어두워져 가지만 여전히 하나님의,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향하여 우리가 달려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 우리의 삶을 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의 삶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. 내어드립니다. 책임지시고 이끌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